춘배의 하루 수영장을 가요. 지금 시작한다. 멍. 멍.
어디야?
어, 냄새.
자, 1번 팀 먼저 가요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너가 3명, 너가 3명으로 하고 내가 4명. 아, 3명 3명 하자.
뭘 봐. 난 아니다 멍. 거참 빨리 좀 해라 멍.
지호야, 진정해. 지호야.
멍.
따봉. 기다려. 사고 치지 말자. 으아.
멍.
어딨어, 이 새끼. 야, 그거 뿌깔 거야. 내놔.
2,000 years later.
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. 가볼까? 우리 가볼까? 우리 가볼까?
야씨, 물 튀기지 마. 안돼, 안돼.
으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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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가. 춘배 발.
이 쓰레기들아, 이 쓰레기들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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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알겠어, 알겠어. 에, 싫어.
이때를 노렸어.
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가지마. 자, 준비 일로 와. 준비 일로 와. 이거 뭐야 이거. 준비 가자. 준비됐지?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아유.
따봉.
라고?
자빠졌다 뭐. 멍.
왜 못 들어가?
가자. 간다.
뭐야, 못 들어가? 왜 못 들어가? <laughs> 에이, 무서워. 김춘배, 일로와. 김춘배, 춘배.
와, 너무 잘하.
준비됐어? 준비됐어? 갈까? 아유. <laughs> 수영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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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해. <laughs> 어, 됐어.
딱 맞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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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준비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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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, 귀여워. 미쳤다. 살려달래.
준비하루 끝. 멍. 영상 즐겁게 잘 봤냐 멍? 그렇다면 구독 해줄 거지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따봉.
그럼 안녕.